삐빅. 현관문이 열리고 시어머니가 양손 가득 반찬을 들고 들어오셨습니다.
어머님, 오셨어요?
응, 반찬 좀 만들어서 왔어. 이거 너희 먹으라고 가져왔어. 냉장고에 넣어두면 한동안 반찬 걱정 안 해도 될 거야.
아이고, 어머님, 고생하셨어요. 이런 거 안 하셔도 되는데.
뭐가 고생이야. 너희들 바쁘잖아. 내가 조금이라도 도와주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처음엔 고마운 마음에 웃으며 반찬을 정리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다시 시어머님이 깜짝 방문을 했습니다. 삐빅. 현관문이 또 열리고 조금 당황한 표정으로
어머님 또 오셨어요?
응, 마침 근처에 볼 일이 있어서 또 반찬 좀 만들어 왔어. 요즘 애들도 잘 먹고 있어?
아, 네, 잘 먹고 있긴 한데, 어머님, 오시기 전에 연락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 내가 연락할 시간 없이 바로 와버려서 너희 집의 비밀번호도 알고 있는데 굳이 연락해야 할까 싶어서 그냥 온 건데 불편했니?
불편한 건 아니고요. 그냥 저희도 가끔은 집에서 쉬고 싶을 때가 있어서요. 미리 말씀해 주시면 저희도 준비할 수 있어서 더 좋을 것 같아요.
난 조심스럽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 너희 불편할까봐 미리 반찬 만들어서 챙겨온 건데 연락 없이 와서 미안하구나.
아니에요, 어머님. 저희 너무 감사해요. 반찬도 정말 잘 먹고 있고요. 그런데 저희도 가끔 그냥 좀 쉬고 싶을 때도 있고 그런 거라서요.
그래, 알겠어. 다음부턴 미리 연락하고 올게. 그런데 내가 와서 뭐 불편한 거 있으면 솔직하게 말해라. 난 너희들 도와주려고 오는 건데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마.
네, 어머님. 정말 고맙고요. 저희도 어머님 배려하면서 더 신경 쓸게요.
알겠어. 그래도 이렇게 자주 얼굴 보고 지내는 게 좋은 거 아니겠니? 너도 애들 키우느라 힘들 텐데 내가 이렇게 도와주는 게 다 너희 생각해서야.
네, 어머님. 정말 감사해요.
난 그날 미소를 지으려 하지만 마음 한편이 무거워지고 둘 사이에 약간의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여러분도 가족과의 사소한 갈등이 쌓여서 점점 커지는 경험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처음에는 작은 불편함으로 시작됐지만 어느 순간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감정으로 번져나가는 그런 상황이요. 저 역시 얼마 전 시어머니와의 관계에서 그런 갈등을 겪게 되었어요. 시어머니는 정말 자상하시고 우리 가족을 진심으로 아껴주시는 분이지만 소소한 일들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 그게 큰 갈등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공감하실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혹시 여러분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셨을까요? 처음 갈등이 생긴 건 시어머니의 깜짝 방문 때문이었어요. 주말 아침, 평소와 다름없이 여유롭게 쉬고 있는데 갑자기 현관문에서 삐빅 소리가 나더라고요. 비밀번호를 누르는 소리였죠. 순간 당황해서 나가봤더니 시어머니께서 양손 가득 반찬을 들고 계셨어요. 반찬을 들고 찾아오신 것도 놀라웠지만 아무런 연락도 없이 오셨다는 사실에 더 놀랐죠. 처음엔 사실 시어머니의 마음이 참 고마웠어요.
이거 먹으라.
한상 가득 차릴 수 있을 정도의 반찬들을 내놓으시는 시어머니를 보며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지더라고요. 그러나 이 일이 점점 반복되면서 문제가 생겼어요. 시어머니의 깜짝 방문이 빈번해지다 보니 저희 부부의 일상에 약간씩 간섭이 되는 것 같은 기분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였어요. 주말에 푹 쉬고 싶던 날, 남편과 오붓한 시간을 보내려던 날, 시어머니께서 갑자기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오시는 일이 잦아지면서 저는 조금씩 피로감이 쌓였어요. 어느 날은 저녁에 약속이 있었는데 시어머니가 오셔서 반찬을 내놓으시며
잠깐 먹고 가라.
하시는 바람에 약속도 취소된 적이 있었죠. 이쯤 되니 남편에게도 불만을 털어놓게 됐어요.
시어머니가 반찬까지 만들어서 해주시는 건 고맙지만 아무 연락 없이 오시는 건 좀 부담스럽지 않나?
남편은 처음엔
엄마가 우리를 생각해서 그러는 거잖아. 그냥 조금 이해해줘.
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어요. 그 말에 이해하려 했지만 마음 한구석에선
우리 집인데 이래도 되나?
라는 생각이 자꾸 들었죠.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저와 남편은 결국 비밀번호를 변경하기로 결정했어요. 연락 없이 오시는 일이 자꾸 부담스럽다 보니 우리도 어느 정도 사생활을 지켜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비밀번호를 바꾸고 며칠 뒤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 벌어졌어요. 그날도 시어머니께서 아무 연락 없이 집에 오셨는데 문이 열리지 않자 당황하신 표정으로 현관 앞에 서 계셨어요. 그 모습을 보고 나가서 문을 열어드리면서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어요.
엄마, 저희가 비밀번호를 바꿨어요. 미리 연락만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순간 시어머니의 표정이 굳어지셨어요.
왜 비밀번호를 바꿨니? 무슨 일이 있는 거니?
라고 물으셨는데 그 물음에 저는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머뭇거렸어요. 그러다 결국
엄마, 저희도 사생활이 필요해서요. 미리 연락 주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 말을 들으신 시어머니는 굉장히 서운해하셨어요.
나는 너희들을 도와주려고 반찬도 해주고 애들도 봐주러 오는데 왜 이렇게 막는 것처럼 느껴지지?
라고 하셨죠. 그날 집안 분위기는 정말 무거웠어요. 시어머니는 저희와 눈을 마주치지 않으셨고 남편은 그저 침묵만 지켰죠. 저도 속으로는 시어머니의 섭섭함이 이해가 되지만 그래도 저희 집의 프라이버시를 지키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결국 그날 저녁은 시어머니와 마주 앉아서 한마디 대화도 없이 어색하게 흘러갔어요. 또 다른 문제는 아이를 돌보는 방식에서 생겼어요. 시어머니께서는 아이들을 참 잘 봐주시고 아이들도 시어머니를 정말 좋아했어요. 하지만 저희 부부가 정해놓은 몇 가지 규칙들이 있었는데 시어머니께서는 그 규칙을 잘 지키지 않으셨어요. 가장 큰 문제는 과자였어요. 저희는 아이들에게 과자를 주는 시간을 정해두고 너무 많이 주지 않으려고 노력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아이들이 떼를 쓰면 바로 과자를 주시더라고요. 그때마다 아이들이 배가 부른 상태로 돌아와 밥을 잘 먹지 않거나 더 많은 과자를 달라고 조르기도 했어요. 저희가
아이들 건강에 안 좋으니까 규칙을 지켜주시면 좋겠어요.
라고 말씀드렸지만 시어머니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걸 왜 못 먹게 하니? 아이들은 먹고 잘 커야지.
라고 하시며 개의치 않으셨어요. 이뿐만 아니고 아이들이 텔레비전에 하루 종일 노출되어 있다는 사실도 걱정이 많이 되고 불안한 마음마저 듭니다. 이는 갈등은 점점 더 커져갔어요. 어느 날은 시어머니께서 갑자기 아이들을 데리고 나가시겠다고 하셨는데 저희는 이미 다른 계획이 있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너희가 너무 힘들어 보여서 도와주려고 그런 건데 왜 이렇게 예민하게 구니?
라고 하시며 약속을 엉망으로 만들고 말았죠. 이후에도 시어머니께서 아이를 돌보시겠다고 하실 때마다 저희 부부는 불안함에 시달렸어요. 시어머니의 호의를 무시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매번 저희가 정해놓은 규칙들이 어긋나는 것도 감당하기 힘들었어요. 결국 남편과 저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다는 생각에 시어머니와 솔직하게 대화를 나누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날 저녁, 우리는 함께 앉아 시어머니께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어요.
엄마, 사실 엄마가 우리를 많이 도와주시고 그건 너무 감사해요. 그런데 저희도 저희만의 생활 방식이 있어서 가끔은 저희에게도 시간이 필요해요.
처음엔 시어머니도 약간 당황하셨던 것 같아요.
나는 너희들 도와주려고 했는데 그렇게 느낄 줄은 몰랐구나.
라고 말씀하시며 한참 동안 말씀이 없으셨죠. 다행히 시어머니께서는 저희의 입장을 조금씩 이해해 주셨고 그 이후로는 방문하시기 전에 미리 연락을 주시기 시작하셨어요. 반찬을 가져오실 때도
혹시 필요할 때만 말해줘.
라고 물어보시고 아이들을 돌보실 때도 저희가 정해둔 규칙을 조금 더 존중해 주시려는 모습을 보이셨어요. 물론 아직 모든 갈등이 완벽하게 해결된 건 아니에요. 가끔 시어머니께서 서운함을 느끼실 때도 있고 저희도 여전히 예민하게 반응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그날의 대화를 통해 우리는 서로를 조금 더 이해하게 되었고 점차 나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경험을 통해 저는 가족 간의 적절한 거리와 소통의 중요성을 절실히 느꼈어요. 부모님과 자식 간에도 어느 정도의 거리가 필요하고 그 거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솔직한 대화와 이해가 필수적이라는 걸 깨달았죠. 저희 부부와 시어머니의 관계도 이제는 서로를 조금 더 배려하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가끔은 여전히 시어머니께서
내가 도와주려다 이렇게 된 건데.
라고 하시지만 그럴 때마다 저희는 서로의 입장을 존중하려고 노력해요. 중요한 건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 안에서 갈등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는지에 달린 것 같아요. 결국 가족 간의 갈등은 서로에 대한 마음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할 때 더 깊어지는 것 같아요. 저희도 대화를 통해 조금씩 풀어나가고 있지만 완벽하게 해결된 건 아니에요. 그래도 중요한 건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라고 생각해요. 시어머니와 저 그리고 남편 모두 조금씩 변하고 있다는 걸 느끼면서 앞으로 더 나아질 수 있다는 희망이 생기더라고요. 혹시 여러분도 가족 간의 갈등이나 서운함을 겪고 계신가요? 서로 솔직하게 대화하고 마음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가 생길 수 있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가정에 항상 웃음꽃이 넘치고 화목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늘 행복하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